안녕하세요. 쏘스티비입니다. 이번에 함께 이야기할 내용은 The most important thing, the most, 가장 important, 중요한 thing, 것은 in life, 인생에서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is to learn, 배우는 것이다. 무엇을 배우냐? How to give out love. Love, 사랑을 give out, 주는 how, 방법과 and to let it come in. 여기서 let it 할 때 it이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을 come in, 안으로 들어오도록 to let, 내버려 두는 것. 사랑을 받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is to learn, 배우는 것이다. How to give out love, 사랑을 주는 것과 and to let it come in, 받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을 주는 방법을 배우고 사랑을 받는 것이다. 모리 슈워츠. 모리 슈워츠가 한 이야기 반복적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다른 버전으로 들어보겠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또 다른 버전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자, 그럼 모리 슈워츠는 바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해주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을 주고 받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 모리 슈워츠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리 슈워츠는 천구백십육 년 미국 뉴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부모는 유대계 이민자였으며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족의 사랑과 지지를 받으면서 자신의 열망을 추구하는 데에 노력했습니다. 또한 그는 항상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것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모리 슈워츠는 청소년 시절에 학교를 즐기며 많은 친구들과 함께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돈과 물질적인 것보다는 가족과 사랑, 친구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이 모리가 추후 인생에서 사람들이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대신 인간관계에 더욱 집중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모리 슈워츠는 대학 교수로서 교육 분야에서 활동했으며 죽기 전까지는 아픈 환자들을 위한 봉사활동과 연설, 글쓰기 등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인생의 가치와 삶에 대한 생각을 나누는 멘토 역할을 맡았으며 인간적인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사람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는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네, 이 모리 슈워츠는 어, 미국의 사회학자이면서 또 브랜더스 대학교에서 교수로 일했던 인물입니다. 아, 그의 주목받는 업적은 미국의 문화 사회학과 어, 교육학 분야에서 연구를 꾸준히 활동을 했고, 특히 사회학적 상황에서 우리 삶에 대한 연구와 죽음에 대한 탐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또 그는 알츠하이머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을 위해서 자선 활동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책, 화요일에 밥을 먹으며 또는 화요일, 화요일 모리와 함께, 이렇게 Morrie's Tuesday with Morrie 이 책으로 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면서 많은 독자들에게 어, 사랑을 받았습니다. 자, 이 모리 슈왈츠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하죠. 바로 사랑을 주고받는 법을 to learn, 배우는 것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사랑을 주고받고 하는 나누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은 또한 우리가 어, 서로에게 사랑과 배려를 나누어야 하면서 또한 타인으로부터 사랑과 배려를 받아들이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도 알리는 메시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랑을 주기만 하는 것에 익숙해져서 받는 것이 조금 어, 어색하고 받는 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양쪽 면을 가진 사랑을 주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 사랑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둘 다, 두 사람 모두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혹시 우리가 너무 성공에 대한 열망이 간절하신가요? 바로 우리가 성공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따뜻한 사람, 바로 모리 슈워츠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좋아요. And to let, 그리고 to let, 내버려 두는 것. It, 그것을, 사랑을 to let, 내버려 두는 것. Come in, 안으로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는 것. 사랑을 베푸는 사람의 사랑을 그대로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는 것. 이 부분이 저는 참 좋습니다. 하나하나 한 번 더 듣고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을 주는 방법을 배우고 또 사랑을 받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The most important, the most는 가장, important, 중요한, important, 중요한 thing, 것. In life, 인생에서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은 is to learn, learn. 학교에서 많이 배우죠. Learn, 배우다, 익히다 라는 뜻이죠. To learn, 배우는 것이다. 무엇을 배우냐? How to give out love, give out love. 사랑을 밖으로, give out이라는 표현을 썼죠. 밖으로, 내 안으로부터 아, 밖으로 주는 how, 방법. 여기 how는 뭐 어떻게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사랑을 내 안으로부터 give out, 밖으로 주는 방법. And, 그리고 to let, 놓아두는 것, 그대로 두는 것. Let은 다른 사람한테 무엇 무엇을 시키다 이런 뜻도 있지만 무엇 무엇을 하게 해주다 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나에게 to let, 놓아주는 거죠. 무엇이 it, 그것이. 여기서 it은 love를 얘기해요. 사랑. 사랑이 come in, 안으로 들어오도록 놓아주는 것. 우리말로 간단하게 하면 사랑을 give, 주고 come in, 받는 것. 이렇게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겠죠. 사랑을 주고 받는 방법을 to learn, 배우는 것. 이것이 the most, 가장 important, 중요한 thing, 것이다. In life, 인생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을 주는 방법을 배우고 사랑을 받는 것이다. 반복적으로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사랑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이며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을 나누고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면 세상은 더욱 더 따뜻하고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사랑은 두려움과 분노를 해소시켜주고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따뜻했던 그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죠.
Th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is to learn how to give out love, and to let it come in. Morrie Schwartz.
지금까지 쏘스티비였습니다.